안녕하세요. 아프니까 피씨방 사장이다의 상도직입니다. 피씨방 요금은 이십 년째 천 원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참 어떻게 아직도 이런 요금으로 버텨왔는지 대단하다고 생각됩니다. 피씨방 사장님들 대단하십니다. 이십 년째 같은 요금으로 살아남으려고 피씨방은 여러 번 변화를 거듭해 나갔습니다. 그중 가장 큰 하나가 바로 먹거리, 음식의 변화입니다. 예전 피씨방 먹거리 하면 사발면, 과자, 빵 이런 것들만 있었는데 요즘 피씨방을 가보면 웬만한 분식점 뺨 때리는 수준입니다. 장사가 잘 되는 피씨방과 안 되는 피씨방을 보면 음식 메뉴에서 차이가 많이 나요. 장사가 안 되는 피씨방들은 여전히 옛날 스타일의 몇 종류 없는 먹거리 메뉴를 가지고 있고, 장사가 잘 되는 피씨방들은 주방, 카운터가 크고 음식 종류가 몇십 종류씩 되는 세팅을 가지고 있죠. 피씨도 똑같고 게임도 똑같다 보니 피씨방에서 차별화 줄 수 있는 건 음식이 제일 큽니다. 피씨방 먹거리 업체들이